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열두 명의 제자들의 이름이 나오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시몬, 다대오, 가룟 유다였죠. 그런데 복음을 전하기 위해 칠십 명의 제자들을 보내기도 하셨고 예수님을 따르는 여자들도 많았으니까 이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분명 열두 명보다는 훨씬 더 많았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여러 해 동안 생활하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사람들의 질문에 대답도 하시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제자들이 비록 실수도 많이 하고 자기들의 생각 때문에 예수님을 실망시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과 끝까지 함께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전하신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무리들보다 한 발 더 예수님께 가까이 나와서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제자들이었죠. 예수님께서 산 위에 말씀을 전하시고 아픈 사람들도 치료하신 뒤에 한 제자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가서 장사를 지내고 온 뒤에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죽은 사람의 장례는, 특히 부모님의 장례는 무척 중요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에게 이렇게 대답하세요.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 장사하게 하고 당신은 나를 따르십시오. 장례를 치르는 일이 당연히 너무나 중요한 일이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더욱 중요한 일이니 나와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이때 그 제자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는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한 발자국 뒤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던 한 사람은 조금 서운했을지도 몰라요. 조금 전 자신에게는 예수님이 전혀 다른 말을 하셨거든요. 이 사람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이 너무나 좋았어요. 스스로도 구약 성경을 몽땅 외워버릴 정도의 자신감을 지니고 있던 율법학자였는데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은 귀에 쏙쏙 들어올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욱 놀랍고 대단하게 여겨졌죠. 그래서 이 율법학자는 조금 전 예수님께 더 많은 말씀을 배우고 싶다고 예수님을 따르고 싶다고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알 듯 모를 듯한 말씀을 하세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는데 저는 잠시 머리를 맡길 곳이 없습니다.
마치 예수님 자신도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당신이 어떻게 나를 따라오겠느냐고 말하셨죠. 그렇지만 다시 말하자면 나는 당신이 따라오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가요? 예수님은 율법학자가 따르고 싶다고 말했을 때는 안 된다고 하셨지만 제자에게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나와 함께 하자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제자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얼마나 아끼는지 분명하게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제자가 된다면 예수님은 분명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좋아하는 것보다 더 많이 우리를 아끼시며 함께하고 싶어 하실 거예요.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다시 힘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말이에요. 그러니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해 봐요. 예수님, 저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세요.